뚜렷한 원인을 찾기 어려운 증상으로 병원을 다녀도 검사상 이상이 없다, 괜찮다라는 말만 들으며 답답함을 겪으신 분들도 많으실 것입니다. 이러한 고민으로 저희 병원을 찾아주셨다면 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장유기통찬의원 대표원장 박민환입니다. 주사 부위에는 작은 상처가 남아 있습니다. 그 부위가 손상되지 않도록 당일에는 탕목욕이나 사우나는 피하시고 가볍게 샤워만 해주세요. 시술 후 나타날 수 있는 멍이나 뻐근함은 정상적인 회복 과정이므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 병원은 스테로이드나 인체에 부담이 되는 약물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안전합니다. 특별히 조심하실 부분은 없으나 드물게 주사 후 하루 이틀 정도 몸살처럼 뻐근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회복 반응이니 안심하시되 만약 통증이 심해지거나 평소와 다른 이상 증상이 나타난다면 지체하지 말고 바로 병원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의 경우 주사 후 지혈 테이프를 붙인 부위가 가렵거나 붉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지혈이 확인되면 곧바로 테이프를 제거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급성 통증은 치료 후 비교적 빠르게 호전되지만 3개월 이상 지속된 만성 통증은 계획에 맞춰 꾸준히 치료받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의 치료가 환자분께 통증에서 벗어나 보다 건강한 일상으로 나아가는 작은 첫걸음이 되길 바랍니다. 저희 기통찬 의원은 언제나 환자분 곁에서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